주말에 태풍이어서 그런지 오늘도 바람이 조금 부네요.
그러게요. 이젠 날씨가 꽤 쌀쌀해졌는데요. 동아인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셔야 해요.
맞아요. 근데 오늘따라 학교가 시끌벅적한데요?
아이, 주현 가이드님, 제가 저번 주에 힌트 드렸잖아요. 오늘은 대망의 대동제가 시작되는 날이라고요.
헐, 진짜요? 대박, 완전 기대되는데요?
당연하죠. 게다가 이번에는 라인업이 아주 끝내준다고 해요.
와, 진짜 기대되고요. 그런데 저희도 당장 즐겨러, 즐기러 나가야 하는 거 아닌가요?
에이, 안 되죠. 귀한투어는 진행하고 가야죠.
아, 미안해요. 동아인분들 축제를 즐기기 전 귀한투어 듣고 가요.
맞아요. 오늘도 아주 멋진 여행지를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떠나볼까요?
네, 다들 떠나봐요.
Oh, you are my star. Oh, you are my star in the sky. 너의 밤
길구봉구의 이별 듣고 왔습니다. 뭔가 오늘 이 노래가 끌리더라고요.
저도요. 아마 몇 시간 뒤면 직접 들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맞아요. 기대가 되네요. 근데 저희 얼른 여행지를 소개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아, 맞다. 제가 노래에 너무 심취해 있었네요.
근데 오늘은 어디로 여행 가요? 계속 우리 밑에 지방에만 가서 위쪽 지방도 가보고 싶어요.
음, 잠시만요. 지도 한번 볼게요. 그럼 충청북도 한번 가보실래요?
충북이라 괜찮은걸요? 그럼 어디로 가나요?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새로운 문화시설이 어우- 어우러진 관광지인 단양으로 가봅시다.
음, 단양이요? 처음 들어보는 것 같은데.
그럴 수도 있죠. 하지만 가보면 정말로 재밌을걸요?
아, 그럼 당장 가야죠. 얼른 가요, 얼른.
네. 일단 가기 전에 단양에 듬뿍 취할 수 있는 환인, 환인욱에 취하고 싶다 듣고 올게요.
하고 싶다. 너와 있는 순간은 같이 나눈 술잔은 이거 마시면 사귀는 거야.
이 노래 들으니 진짜 취할 뻔했는데요. 그쵸, 매니저님?
맞아요, 가이드님. 저 떠나기 싫어요.
아이고, 이미 취하셨는데요. 얼른 깨세요.
아유, 미안해요. 무슨 일 없었죠?
무슨 일 없었어요. 얼른 단양 소개해 주셔야죠.
아, 맞아요. 일단 단양의 아름다운 절경들을 먼저 보러 갑시다.
절경이요? 그럼 자연 명소를 간다는 말인가요?
주현 가이드님 정답! 아유, 똑똑하네요.
아직 술에서 덜 깨셨네요.
다 깼어요. 일단 가장 먼저 갈 장소는 도담상봉입니다.
네? 도 뭐라고요?
도담상봉이요. 이곳은 강 한가운데 세 개의 봉우리가 섬처럼 솟아있는 곳이랍니다.
음, 신기한데요?
그쵸. 단양 팔경 중 한 군데라고 해요. 게다가 요새는 해질 무렵에 사진을 찍어도 정말 아름답다고 해요.
동화사전을 쳐보니까 그 액자 모양으로 된 장소도 있네요.
아, 액자 모양 앞에 앉아서 도담상봉과 사진을 찍으면 정말 인별감이라고 하네요.
오호, 기대가 됩니다.
그쵸? 하지만 이 다음으로 갈 장소는 더욱더 자연에 감탄할 수 있는 곳이에요.
어딘데요?
바로바로 고수동굴입니다.
동굴이요?
네, 고수동굴은 우리나라의 가장 아름다운 석회암 동굴로 유명하답니다.
와, 저 동굴은 또 처음 가보네요.
게다가 이곳은 천연기념물 제이백오십육 호로 지정되어 있을 정도로 아주 신비롭다고 해요.
진짜 이럴 때 보면 자연의 아름다움을 이길 수 있는 게 있을까 싶어요.
그쵸. 하지만 단양에는 자연과 맞먹을 수 있을 만큼 재미있는 문화체험 장소가 있답니다.
그럼 또 제가 가서 한번 경험해 봐야죠. 당장 가요.
일단 가기 전에 김보형이 커버한 Speechless 듣고 오시죠.
When they try to suffocate me, don't you underestimate me, 'cause I know that I won't go speechless.
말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신나는 문화체험, 얼른 하러 가야죠.
얼른 가요. 얼른 얼른 얼른.
재촉하지 마세요. 일단 가장 먼저 가볼 장소는 단양의 만천하 스카이워크입니다.
스카이워크요?
네, 이곳은 단양에서 가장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곳인데요.
와, 우리 진짜 핫한 곳은 다 가보는데요.
당연하죠. 만천하 스카이워크는 빙글빙글 둘러서 올라가면 되는데요.
엥? 원으로 되어 있나 보네요. 완전 어지러울 것 같은데요?
살짝 그럴 수도 있는데요. 그리고 정상에 올라가면 남한강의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 있다고 해요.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 그럼 공짜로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놉! 들어가는 입장료가 있기는 한데 저렴해서 구경하러 가기에 아주 좋답니다.
꼭 가보겠습니다.
아직 갈 곳이 남아있어요.
이번엔 어디예요?
이번에는 단양의 패러글라이딩을 체험하러 가볼 거예요.
헐, 완전 재밌겠는걸요? 근데 안 비싼가요?
아, 패러글라이딩은 가격이 조금 세서 하고 싶으신 분들은 미리 알아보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한 번쯤 여행 가서 해보고 싶을 것 같아요.
그쵸. 게다가 단양의 경치를 한눈에 볼 수 있다는 점이 아주 큰 장점이죠.
벌써 가고 싶어요. 전 그런 익사이팅한 게 너무너무 좋아요. 근데 매니저님, 배 안 고픈가요?
혹시 저 꼬르륵 거리는 소리 들으셨나요? 배가 너무 고파요, 저도.
아까부터 우르릉 캉캉 하더라고요. 그럼 두근두근한 맛집 소개하기 전에 비와이 데이데이 듣고 오실게요.
올 걸 알았네. I love my day day. 얼굴 좋아 보이시 오늘 is my day day. 너도 행복하길 바래. You make my day day.
참된 방송 함께하는 방송 우리들의 소리 동아대학 방송. 참된 방송 함께하는 방송 우리들의 소리 동아대학 방송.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내가 제일 잘 나가. 이모 여기서 제일 잘 나가는 집이야.
가이드님 뭐 하세요?
지금 주문하는 중이잖아요.
뭘요?
단양에서 핫하다는 집만 모아봤어요.
아유, 우리 너무 핫한 곳만 다니는 것 같아요. 혹시 쿨한 곳은 없나요?
네, 그런 곳은 없고요. 일단 단양에서 뭐가 제일 제일 유명하게요?
글쎄요, 잘 모르겠는데요.
그쵸. 우리랑 멀리 있어서 그런지 알기가 쉽지 않은데요. 단양에서는 마늘이 그렇게 유명하다고 해요.
우와, 그러면 호랑이랑 곰처럼 마늘만 먹나요?
그럴 리가 있나요. 마늘 떡갈비가 그렇게 유명하다고 해요.
너무 맛있겠는데요. 그럼 도대체 어느 집으로 가는 건가요?
어부명가라는 가게에 먼저 가볼 건데요. 이곳에서는 떡갈비뿐만 아니라 쏘가리 매운탕도 엄청 엄청 유명하대요.
조합이 그냥 미쳐버렸는데요.
그냥 미쳤죠. 이 집은 티비 프로그램에 많이 반영된 곳인데요. 매운탕 안에 수제비가 끝내준대요.
저 이만 가볼게요. 단양으로.
아, 잠시만요. 아직 간식을 안 먹었잖아요.
간식도 있어요?
당연한 거 아닌가요? 이전 화들과 달리 이번엔 좀 든든한 간식이랍니다.
뭐죠?
바로바로 닭강정입니다.
진짜 제가 닭킬러인데.
저도 닭강정 좋아하는데요. 여긴 단양의 느낌을 한껏 살린 흑마늘 닭강정이 엄청 유명하다고 해요.
진짜 비주얼이, 아,
미쳤어요. 이거 사들고 터미널 가기 전에 남한강 옆의 조형물과 야경이 함께라면 낭만이 가득하겠죠.
벌써 상상만 해도 군침이. 아, 단양도 맛집 천국이네요.
맞아요. 하지만 더 많은 맛집이 있으니 꼭 검색해보고 가세요.
동아인 여러분들, 저희가 선정한 맛집이 정답은 아니니까 꼼꼼하게 알아보고 가세요.
네, 매니저님 말이 맞아요. 그럼 이제 슬슬 마무리하러 가볼까요?
좋아요. 그럼 선미의 주인공 듣고 올게요.
우리 둘만의 영화에 진짜 주인공은 너였어, 베이비.
주현 가이드님, 단양 어떠셨나요?
너무 즐거웠어요. 진짜 꼭 가서 다 보고 즐기고 싶던걸요?
저도요. 맛있는 것도 많고 진짜 많은 동아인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을 거예요.
다가오는 개천절에 가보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아니면 주말도 아주 아주 괜찮을 거예요. 근데 밖이 왜 이렇게 시끌벅적하죠?
아, 축제가 얼마 남지 않아서 동아인 분들이 준비가 시급해 보이네요.
아, 그러고 보니 축제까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네, 정말 기대돼요. 저도 빨리 축제를 즐기러 가보고 싶은걸요.
잠시만요. 마무리는 해야죠.
아, 미안해요.
그럴 수 있죠. 혹시나 자세한 여행 코스가 궁금하시다면 유튜브에 동아대학교 다우미디어 센터를 검색해주세요.
그럼 오늘 들으셨던 귀한투어 사 화가 업로드되어 있을 겁니다. 그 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댓글까지 꼭 확인해주세요.
아참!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지금까지 송출과 기술의 송유진 피디님 수고하셨고요. 저는 귀한투어의 가이드 성주현.
매니저 강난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봐요.
다음 주에 봐요.
다들 축제!
축, 신나게 즐겨요.